당신은 범인을 찾을 수 있나요? 양반댁에서 은비녀가 사라졌습니다. 범인을 맞춰보세요. 사건 정리. 대문은 잠겨 있었고 창문도 온전했습니다. 범인은 집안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단서 1 외부 침입 불가능. 단서 2 은비녀만 도난. 단서 3 자정의 불빛 목격. 용의자는 3명. 1번 박석이 하인. 소매에 붉은 칠가루. 밤에 안채 근처 목격. 2번 월이 하녀. 밤에 담 넘는 모습 목격. 수상한 행동. 3번 이양구 도련님. 뭔가 숨기는 듯한 태도. 청송우물 질문에 회피. 당신의 추리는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요? 댓글로 맞춰보세요. 하지만 이 사건에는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10년 전 우물가에서 벌어진 의문의 사건과 연결되는데 정답과 충격적인 진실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 댓글로 범인 맞추기. 조선의 마을 탐정 1화.